오늘 이제 공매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공매도가 뭡니까가 아니고 공매도에 의해서 주가가 어떻게 하락을 하고 어떻게 상승을 하는지. 네, 안녕하세요. 최동환 전문가입니다. 오늘 주제는 이거를 아직까지 언급을 안 했더라고요. 이게 참 민감하죠. 공매도 때문에 사람들이 다. 오늘 이제 공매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공매도가 뭡니까가 아니고 공매도에 의해서 주가가 어떻게 하락을 하고 어떻게 상승을 하는지. 일단 공매도 그냥 순수 뜻은 이게 빌공이거든요. 비어 있는 거예요. 없는 거, 없는 것을 말 그대로 판다. 없는 걸 판다. 뭔 소리냐. A라는 친구가 있어요. A라는 친구가 어떤 주식을 만 원 내지는 뭐 십만 원 이렇게 들고 있어요. 이렇게 주식을 들고 있는데 B라는 뭐 기관이나 외인이, 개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한테 여기에 대해서 이자를 주면서 수수료, 수수료를 주면서 이걸 빌려가는 거예요. 이걸 빌려가서 어떻게 하냐. 빌려가서 뭐 이걸 뭐 쓰진 않겠죠. 이걸 빌려간 다음에 바로 파는 겁니다. 매도. 왜 이걸 할까요, 공매도는? 그러니까 순수하게 공매도 의미를 보면은 주가가 하락할 걸 예상을 해서 이 주식을 나는 없지만 빌린 다음에 파는 걸 얘기해요. 그럼 이거 팔아서 뭐 하나? 만약에 이제 이 B의 얘 예상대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칠천 원으로 하락을 했어. 그럼 이 사람은 뭐 어떻게 하느냐? 물론 뭐 더 하락할 때까지 기다려도 되겠지만 공매라는 건 기간이 정해져 있거든요. 두 달을 잡고 이게 한 달 동안 칠천 원까지 내리꽂았어. 이거 사는 거예요. 그럼 매수. 공매를 치는 거, 이렇게 사서 파는 거를 숏셀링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매수하는 거를 숏커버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매수를 해서 A라는 사람한테 갚아주는 거예요. 칠천 원에. 그러면은 B라는 사람은 얼마의 시세 차익이 남았죠? 삼천 원. 이게 한 주면 모르겠지만 만 주, 십만 주면 얘기가 틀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시세 차익을 남기는 겁니다. 이게 공매예요. 간단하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런 기본 개념이 아니에요. 기본 개념이 아니고 우리가 뭐 얘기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이 주식은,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은 대차잔고가 얼마고 대차거래가 얼마가 되었고, 그리고 이 대차거래된 주수가 얼마나 돼 있고, 이 대주주는 누구고, 뭐 이런 얘기를 들어봤을 거예요. 이거를, 이거는 기본적으로 정상적인 차입, 공매라고 합니다. 차입 공매. 뭐 무차입도 있는데 그거는 생략하고 일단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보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어, 그럼 과연 내가 공매 현황 같은 거를 어떻게 볼 거냐.
네이버에다가 공매도 종합 포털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케이아이알엑스 쫙 뜨죠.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 두 번째 공매도 잔고라고 있어요. 공매도 잔고에서 뭐 다른 것도 봐도 되지만 일단 맨 밑에 거 공매도 상위 오십 종목을 봅니다. 그러면 여기 뭐 여러 종목들이 떠 있죠. 이게 일 위부터 쭉 나와 있는 거예요. 공매도 잔고 금액이. 대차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보는지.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포인트는 그냥 공매도 잔고가 뭐 몇십억이 있다, 몇백억이 있다 이걸 보라는 게 아니고, 이거는 뭐 네이버에 쳐도 나오니까 뭐 비중 뭐 이런 것도 안 봐도 됩니다. 어차피 순위별로 나와 있으니까. 여기 보면은 잔고 대량 보유자가 있죠. 그럼 여기를 클릭을 해보는 거예요. 클릭이라고 써 있잖아요. 밑에 거부터 볼게요. 자, 어디서 공매를 쳤나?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간. 밑에 것도 볼까요? 이것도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뭐 메릴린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걸 왜 보냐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세심하게 들어갈 땐 메모를 해두거든요. 만약에 이제 대량 보유자 현황이 이렇게 있는데 골드만삭스랑 메릴린치랑 모건스탠리랑 있는데, 어, 만약에 여기서 메릴린치만 남기고 두 아이가 나갔어. 그러면은 그때부터 또 분석을 하는 겁니다. 어, 얘네가 왜 나갔지? 왜 이걸 상환하고 나갔지? 상환하고 나가는 거는 뭐 기간이 돼서 상환하는 경우는 거의 드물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외국인은 개인보다 정보가 빠릅니다. 나가는 이유가 있겠죠. 어? 얘는 실적이 좋아졌나? 어닝 서프라이즈가 있나? 어? 무슨 계약건이 있나? 뭐 좋은 합병건이 있나? 영업이익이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을 했나? 이런 정보들을 갖고 나가는 거예요. 그냥 뭐 기간이 돼서 갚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우리가 공매를 외쳐요. 주가가 하락할 걸 예상하고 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주가가 상승할 요인이 생겼어. 그럼 어떻게 해요? 지금 수익 구간일 거 아니에요, 얘네도? 물론 뭐 다 수익 보는 거 아닙니다, 공매가. 지금 같은 시장에선 공매가 수익을 보는 구조고, 어? 메릴린치만 맞고 다 남고 다 나가버렸네? 그러면 그때부터 보는 거예요. 얘네 업황을 보는 거죠. 뭐 어떤 호재성이 있나? 어, 얘네 영업이익이 얼마였는데 플러스 삼십억이 돼 있네? 이런 것들을 보는 겁니다. 그때부터는. 우리가 무지성으로 차트만 보고 지금 주식을 하게 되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깨질 확률이 높아요. 오늘은 공매 얘기를 하는 거니까 공매를 보는 걸 얘기해 주는 겁니다. 이거는 꼭 확인을 하시고.